지방흡입 수술을 하고 나서 수술 후 출국 일정을 최소 삼 일 정도, 아주 길다면 일주일 정도 그래도 여유를 두고 잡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나라별로 좀 다르긴 한데 입출국 시에 수술 관련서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진단서와 수술 내용이 포함된 의료증명서를 받으셔서 꼭 지참하시길 네, 추천합니다. 컨디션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수술 다음날 오후부터는 그래도 비교적 가능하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. 지방흡입 수술을 하고 나서 혈압이 좀 떨어지는 현상들이 생깁니다. 물론 마취약 때문일 수도 있고요. 수술의 특성상 그런 이유가 있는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혈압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, 자고 난 뒤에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로 하게 되는 겁니다. 아, 이건 정말 case by case예요. 사람마다 무조건 다 다릅니다. 저희가 이제 수술 후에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권장해 드립니다. 혈압 적응을 잘 하는 사람이라면 사실 안 입어도 크게 상관없지만 그렇지 않다면 압박복을 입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. 기내에서는 기압이 낮아지면서 몸이 붓고 혈압이 떨어질 수 있는데 이때 압박복이 그 혈압의 떨어짐을 잡아주고 이 변화의 폭을 최소화시켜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비행기를 탔을 때 압박복을 입고 있으면 이제 기압이 떨어지니까 붓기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. 그러면서 엄청 빵빵해지겠죠. 그게 바로 통증을 우리 기대 이상보다 어, 더 크게 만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안 입는 걸 권장하기도 합니다. 통증의 요소로 볼 것인가, 혈압의 요소로 볼 것인가에 따라서 어, 의견의 차이가 발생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건 환자마다 케바케이기 때문에 담당 의사를 통해서 물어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. 물론 이제 비행 시간 중요합니다. 근데 그것보다 조금 더 중요한 건 본인이 갖고 있는 컨디션이에요. 혈압이나 통증 이런 것보다는 컨디션이 안 좋으면 당연히 장거리 비행에서 훨씬 더 힘들게 느껴지겠죠. 그래서 비행 중에는 컨디션을 최대한 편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. 어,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발끝을 당기는 것 같은 스트레칭을 수시로 해주면 이러한 컨디션을 챙기고 혈압도 유지하는데 좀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당연히 이제 마사지 받는 걸 저희가 추천드려요. 뭐 셀프로 하셔도 되고 가족이나 지인의 도움을 받아도 괜찮습니다. 어, 중요한 건 뭐 고주파나 어떤 기계적인 도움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물리적인 자극을 통해서 최대한 바본을 잘 풀어주고 갖고 있는 붓기를 주변 조직으로 많이 밀어내게 하는 그 물리적인 행위가 중요한 겁니다. 물론 수술을 받는 고주파의 엔더몰로지 같은 그런 기기도 결국 물리적으로 압박을 줘서 조직을 풀어주는 거예요. 일종의 같은 마사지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사실 저희 병원에 요즘 엄청 많은 외국분들이 오고 계시는데요. 수술 후 출국 일정을 최소 삼 일 정도, 아주 길다면 일주일 정도 그래도 여유를 두고 잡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만약 일정이 이미 정해져 있다면 반드시 저희 의료진과 미리 상담을 통해서 출국 전 주의사항을 충분히 확인하셔야 합니다. 또 어, 나라별로 좀 다르긴 한데 입출국 시에 수술 관련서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진단서와 수술 내용이 포함된 의료증명서를 받으셔서 꼭 지참하시길 네, 추천합니다. 지방흡입은 단순한 미용 시술이 아니라 회복 과정까지도 신경 써야 하는 수술입니다. 충분한 상담을 통해 나에게 맞는 목표와 계획을 세우셨다면 회복 관리까지 잘 준비하셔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시길 바랍니다.